천삼백이십육 번입니다. 좌표 평면 위에 원이 있는데 이 원에 접하는 접선들 중에서 서로 수직이 되는 두 직선의 교점을 P라고 할 때 점 P의 자취, 그 다음에 y는 x 플러스 일까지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여라. 점 P의 자취의 방정식은요, 원이 될 겁니다. 자, 원을 이렇게 확장시켜 보면은 이런 원이 나올 거예요. 자, 점 P가 쭉 모아보면 이렇게 원이 되고, 그럼 이제 어떤 식으로 생각해 보냐면, 자, 이렇게 수직이 되게, 수직이 되게 그림을 그려보면 여기도 수직이 될 수밖에 없고, 얘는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모든 변의 길이가 같은 정사각형이 돼요. 근데 한 변의 길이가 이이기 때문에 이 대각선의 길이는 이 루트 이입니다. 그럼 반지름의 길이가 이 루트 이인 중심이 이 마이너스 이인 원이 나와요. 이게 점 P의 자취예요. 자, 근데 여기서 y는 x 플러스 일까지 거리의 최소값을 구해라면 일단 y는 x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이란 직선과 원의 중심인 이 마이너스 이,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써보면 루트 이분의 오가 되죠. 그러니까 이분의 오 루트 이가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원의 반지름은 이 루트 이예요. 자, 그럼 이때까지 배운 거를 생각해보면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의, 자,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한 다음 반지름만큼 뺀 이 길이, 자, 요게 최소 길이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니까 이분의 오 루트 이에서 반지름인 이 루트 이만큼 빼면 이분의 루트 이가 되는데, 자, 얘가 최소 길이가 될 겁니다. 이게 거리의 최소값이에요. 얘가 답이란 얘기죠.